자, 어, 지금까지 풀면서 이런 문제가 없었습니다. 그 함수식 세우는 거. 그 다항함수 나오면 함수식 세우는 걸로 시험 문제가 어렵게 나올 수 있다라고도 얘기했었는데 이십이 번이 딱 그 문제거든요. 이제부터 문제를 잘 읽어보니 삼 차 함수 시작해놓고 에프 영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아, 식 세워야 되겠구나 이 생각이 딱 들어야 될 거 아니야. 맞지? 음. 자, 갑니다. 이십이 번. 일단 아, 좋다. 좋지? 뭐? 가조건이 좋잖아. 에프엑스의 모양도 결정되고 X축의 위치도 결정되죠. 근데 잠깐, 에프엑스 최고차의 계수 양수야 음수야? 모르지. 가정하고 출발하자. 양수라 가정하자. 이렇게 생겨야 돼. 반드시 이렇게 생겨야 X축하고 두 점에서 만나야죠. 그러면 X축은 그 중에서 두 가지 케이스가 나오는데 하나만 먼저 생각해보고 가자. 이렇게 돼야 되는 거 아니겠어요? 에프엑스가? 음. 그러면 뭐 요걸 내가 그냥 이제 뭐 식 세우고 싶은 거니까 여기다가 이렇게 해서 미지수 갖다 댈게. 그럼 이거는 이제 가조건은 푼 거고 이제 나조건을 풀 건데, 어? 이거 뭘로 보이세요? 합성함수 보이세요? 많이 연습했잖아 이거. 자, 출발. 먼저 간 함수 누구예요? x 마이너스 에프엑스예요. 나중 간 함수는 에프엑스죠. 맞죠? 이 친구가 이 안에 들어간 거잖아. 됐니? 방정식이 뭐래? 는 영이죠. 그러면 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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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여기 뭐 나와야 돼? 영 되게 하는 얼씨구 여기가 몇 개야 돼? 세 개라는 얘기잖아. 오케이? 그럼 벌써 이거 가지고 역추적을 해 이제. 여기 에프엑스야. 이거 영 되는 거 뭐 있어요? 그림 보니까. 어! 알파랑 베타지. 됐지? 무조건 합성함수의 식이 나오면 합성함수의 구조, 이 구조대로 풀면 다 풀리게 돼 있다고 했어, 분명히. 응? 그러면 이제 요걸 쳐다보는 거지. 그러면 봐봐. 이제 여기 어떤 네모라는 숫자가 있는데 요거 싹 해서 이렇게 되는 게 존재해야 된다는 얘기거든? 그런 게 이게 세 개가 있어야 돼. 물론 얘가 이렇게 가고 뭐 어떤 녀석은 또 이렇게 가고 또 어떤 녀석은 이렇게 갈지 그건 모르겠는데 아무튼 요거 y 값으로 알파가 되는 이 네모가 존재한다는 거지. 그럼 네모를 여기다 집어넣으면 여기 알파라는 얘기죠. 그럼 그 식을 한번 써볼래요? 그럼 무슨 말이에요?
네모 마이너스 F 네모가 뭐라는 얘기야? 알파라는 얘기. 이걸 만족하는 네모, 여기에 네모 값이 몇 개 있는지를 확인하고 싶은 거라고. 오케이? 그런데 요거를 살짝 얘네들 위치를 바꿔봐. 그럼 무슨 식이 돼? F 네모는 네모 마이너스 알파가 되는 거지. 마치 이걸 어떻게 해석하는 거예요? 에프엑스는 X 마이너스 알파의 근이 네모인 거지. 됐니? 이거 뭐라고 해석하면 돼, 이제? 에프엑스 그래프하고 엑스 마이너스 알파라는 그래프하고 만나는 교점의 x좌표가 네모입니다. 이 뜻이라고. 알았어? 그럼 에프엑스 그래프를 그리고 엑스 마이너스 알파의 그래프를 여기다가 갖다 그린 다음에 만나는 교점을 체크해보자고. 근데 에프엑스는 그려놨잖아, 저기? 이제 요 그림 갖다 그려봐. 요거. 요 기울기 일짜리고 x절편이 몇이에요? 알파죠? 오, 예. 여기네. 여기서 기울기 일짜리 그릴 거지. 야, 그려봐, 여기다가. 이렇게. 그러면 몇 개 만나요? 세 개 만나죠. 일단 첫 번째 알파 만나죠. 그냥 그 말이 뭐야? 여기 알파 넣으면 알파 된다는 얘기야. 오케이? 그 다음에 또 만나죠, 여기. 여기 뭔지 모르겠어. 여기 세모야. 그럼 세모를 넣으면 알파가 된다는 얘기야. 이렇게 해서. 오케이? 또 여기 또 생기잖아. 됐니? 그럼 여기서도 또 뭐 별표? 어, 해. 이렇게 해서 세 개가 생기는 거라고. 됐지? 근데 이것만 있어? 이거는 지금 너네 알파를 푼 거고, 이번엔 베타가 되게 하는 녀석도 찾아봐야 될 거 아니야. 그러면 이제 이걸 뭘로 바꿔, 이제? 이거 베타로 바꿔. 그렇게 또 풀어. 그럼 기울기 일짜리에서 베타짜리 이거 그려봐. 그럼 여기다가 여기가 지금 x절편이 베타인 거잖아요. 여기다가 기울기 일짜리 그려봐. 이거 몇 개 맞나? 세 개죠. 정확하게. 어, 하나, 둘, 세 개. 오케이? 그러니까 이건 또 베타 넣으면, 이제 베타 넣으면 뭐가 돼? 이렇게 된다는 얘기야. 그 다음에 여기 뭐? 이 뭐야 이거? 동그라미. 동그라미 넣으면 이게 베타 된다는 얘기야. 또 여기 슈루루루루루루루 여기 뭐야? 뭐 있어 이제? 네모. 다 나오죠 이제? 네모. 또 베타 된다는 얘기야. 알았지? 그러면 이 방정식 만족하는 근이 몇 개 있는 거예요? 여섯 개나 있는 거지. 근데 너네는 원하는 게 세 개이잖아. 그럼 이런 그림이 되면 안 되는 거지. 오케이? 야, 근데 엄밀히 말하면 요것도 생각해 봐야 된다. 요거 여기서가 여기는 무조건 두 개 생겨, 여기가. 얘가 접선이 영이니까. 근데 얘는 접선이 지금 요거보다 작, 작을 때 뭔가 그래프가 요렇게 생길 때도 한번 생각해 봐야 되거든? 그래도 어쨌든 간에 세 개는 넘어선단 말이야.
여기가 무조건 두 개 생기면서 여기 세 개 생기, 얘에 의해서 무조건 세 개가 생기니까. 여기 하나 무조건 먹고 들어가잖아. 맞지? 그렇기 때문에 지금 너희들이 가정한 X축이 여기 있다라는 가정에 의하면 모순이 생긴다고. 그럼 X축을 어디다 갖다 댈래, 이제? 위에다 갖다 대보는 거지. 그럼 위에다 갖다 대서 다시 한번 확인해봐. 자, 위에다 갖다 대면 이렇게 되시는 거죠. 그러면 요거까지는 맞, 맞는 거지? 이제 또 풀 때 또 이거 또 푸는 거지? 그러면 기울기 몇 짜리? 일짜리? 여기서 일짜리 그래프 그려봐. 이거 몇 개 만나? 세 개 만나지? 여기서 일짜리 그래프 그려봐. 어쨌든 세 개 초과하지. 그럼 너네가 원하는 건 이거 아니란 얘기야. 그럼 무슨 가정에 모순 생긴 거예요? 최고차항의 계수가 양수라는 가정에 모순 생긴 거예요. 그러므로 에프엑스라는 삼차 함수의 최고차항의 계수는 음수이면서 한번 되는지 한번 더 확인해 봐야 될 거예요. 이렇게 생긴다라고 봐봅시다. 자, 그러면 X축 여기다 갖다 대볼게요. 여기 알파 잡을게요. 여기 베타 잡을게요. 알겠어요? 그러면 이젠 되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자. 여기서 이제 되면 이제 환호성을 지르면 되는 거야. 이제 이십이 번 내가 드디어 인생 살면서 처음으로 맞췄다 하면서, 어? 자, 여기 뭐? 요거 풀어, 이거. 그러니까 요거 되는 거 있지? 요거 되는 거. 요거, 이거 푸는 거지? 그럼 여기다가 기울기 일짜리 그래프 이렇게 갖다 여기까지 이거 몇 개 맞나요? 이거 하나밖에 안 만나지? 그까지 베타밖에 하나가 없는 거지, 요거. 그러면 이제 결론은 여기 알파가 되는 요 장소에서 풀 건데, 그러면 요거 이제 알파로 풀 거잖아? 그럼 여기다가 이제, 여기다가 이제 기울기 일짜리인 그래프를 그리는데 여기서 하나가 생겼으니 남은 몇 개가 생겨야 돼? 두 개가 더 생겨야 됩니다. 여기서 그리는데 이 그래프하고 몇 개 만나야 돼요? 두 개 만나려면 삼차 함수가 직선하고 관계가 두 개 만나려면 접해야 되는 거지. 이렇게 돼야 되는 거죠? 그래서 결론이 나오죠. 여기까지 결론을 매겼으면 이젠 너희들은 뭐 해야 된다고? 식 세우는 게 목적입니다. 이제. 음. 그러면 요 식 한번 식 세워봐. 요 접선 뭐라고 할래? 음. x 마이너스 알파죠, 이거. 맞죠? 근데 지금 주어진 조건에 의하면 에프 일로 하면 사고요. F'의 일이 일이고요. F'의 영이 양수, 아, 일이래. 일보다 크대요. 물론 요거 가지고 그냥 식을 세워도 되는데 선생님은 여기다가 끼워 맞춰서 다시 풀게. 봐봐.
아, 요거 기울기가 일이네? 이게 일이네? 음, 일로 잡아, 여기. 오케이? 됐지? 거기 y값이 사네? 그럼 요 길이가 몇인 거야? 사인 거지? 됐지? 근데 기울기가 일이니까 요 길이 몇이 돼? 사가 돼야 되면서 알파 나오지. 몇이에요? 마이너스 삼이죠. 그래서 요거는 이렇게 되는 거 맞아? 맞지? 그러면 요걸 보면서 이제 너희들이 식 세워. 시작. 어떤 식 세울 건지 봐. 에프엑스랑 빨간색 접선하고의 관계에 대한 식을 세울 거야. 최고차의 계수 몰라. 야, 근이 뭐하고 뭐 나왔어? 빨간 거하고의 근이. 마이너스 삼하고 일 중근이지. 누구하고? x 플러스 삼하고. 이렇게 식 세우는 거는 우리 많이 연습했습니다. 음. 그래서 이렇게 식 세웠죠? 이제 요걸 가지고 어떤 조건을 하나를 덮은 다음 k값을 찾아내야 될 거 아닙니까? 요거 두 개씩 벌써 써버린 겁니다. 음. 그러면 뭘 이용해서 k를 찾을까? 요거 그림 봐봐. 여기서 접하는 거 했니 너네? 이거 안 했지? 즉 f'의 마이너스 삼이 몇인 거야? 영이 돼야 되는 그 함수의 그래프를 찾길 원하는 거죠? 맞죠? 따라서 f'을 갖다가 구합니다. 자, 그러면 k의 x 마이너스 일의 제곱 더하기 이 케이엑스 플러스 삼의 x 마이너스 일 더하기 일 되는 거지. 맞지? 여기에 뭐 집어넣으라고? f'에 마이너스 삼을 집어넣으라고. 어. 그러면 십육 케이죠? 마이너스 삼 집어넣으니까 다 날라가죠, 이거? 더하기 일입니다. 요게 영이 돼야 되는 거지? 따라서 k는 마이너스 십육분의 일. 최고차의 계수 음수 떠신 거 맞죠? 확인, 마지막 확인. f'의 영이 일보다 큰지도 확인. f'의 영. 여기다 영 넣겠습니다. f'의 영. 영 넣으면 k, 영 넣으면 마이너스 육 케이 플러스 일. 됐지? 요게 마이너스 오 케이하고 플러스 일인데 이걸 일보다 크다라고 풀면은 k는 뭐가 나와야 돼? 음수. k 음수 맞지? 그러면 다 완성된 거네.
요거 왜 나왔냐면은 이것도 X축이 요거 말고 또 어, 어디 그래프 그릴 수도 있어. 위에다 그릴 수도 있었잖아. 응. 그 중에서 너네 잘 찍은 거지, 한마디로. 어, 자, 이렇게 해서 다 맞아 떨어졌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이제 K 완성됐으니 여기다 영 넣으면 되는 거죠? 에프 영. 어, 영 넣으니까 삼 케이하고도 더하기 삼이네. 맞지? 음. 그러면 요거 삼 빼기 십육분의 삼 갖다 써주시면 되는 거죠. 그죠? 오케이. 그래서 십육분의 몇이에요, 이거? 육, 삼, 십팔, 사십팔, 사십오? 음. 이게 정답이 되겠습니다. 둘이 더해서 정답은 육십일. 이 정답 되는 거예요. 됐지? 자, 그 구조는 가, 나 조건, 가 조건은 되게 쉬웠잖아? 나 조건을 제대로 잘 해석해가지고 한번 다시 한번 문제 풀어보도록.